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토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여덟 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어, 라, 어, 라리가 그리고 EPL 경기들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브라이튼 대 어, 리버풀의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우측에 있는 메모장에 적혀져 있는 것들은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이고요. 어, 경기력 관련해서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덟 경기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경기 수가 많아서 조금 어, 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브라이튼 대 리버풀의 경기, 이 경기는 저는 이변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리, 어, 브라이튼의 단독 패를 보고 있고요. 어, 리버풀이 어쨌든 주중에 챔스가 있었던 그런 체력적인 여파가 있겠지만 브라이튼은 램프티 선수가 없기 때문에 어, 타격이 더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챔스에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렸고 전방에서의 뭐 피르미노 선수나 어, 조타 선수 그리고 뭐 로버트슨 선수 이런 선수들을 로테이션 돌렸고 밀너 선수도 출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마도 밀너 선수 그리고 좌측에 어, 로버트슨 그리고 뭐 마팁 선수도 센터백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브라이튼 상대라면 어, 저는 리버풀이 충분히 어, 이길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라이튼이 이런 공간을 많이 내주는 모습들, 그리고 리버풀은 살라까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리버풀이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브라이튼의 패 쪽을 보고 있고요. 언더와 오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를 봤을 때 이 점 오 점 기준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가, 어, 아, 죄송합니다. 어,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득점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브라이튼이 어쨌든 수비적으로 공간을 많이 내주고 리버풀은 그런 부분들을 노릴 수 있죠. 어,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브라이튼이 잠그더라도 어, 저는 이렇게 브라이튼의 수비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이 경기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오는 어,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리버풀이 좀 많이 우세해 보이는 경기이긴 하지만 저는 이 경기에서는 핸디캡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리버풀의 핸디캡 승을 보지 않는 이유가 어쨌든 브라이튼이 덩크 선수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어, 수비적으로도 그래도 어, 좀 괜찮은 모습들이 있고 어, 또한 이 리버풀의 어, 세트피스에서의 반다이크가 없을 때 이런 수비를 생각을 해본다면 어, 저는 덩크 선수의 이런 제공권으로 어, 좀 득점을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리버풀이 조금 어, 손쉽게 이기는 경기보다는 조금 힘겹게 이길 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점 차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어서 저는 어, 브라이튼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라리가 경기입니다. 어, 엘체 대 카디스의 경기고요. 네, 이 경기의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에서는 어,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승부의 배당이 일단은 굉장히 낮죠. 어, 저는 일단 이 경기에서 카디스가 정배를 받았기도 하고 저희, 제가 봤던 기, 개인적인 경기력에서는 어, 이 경기는 카디스가 좀 많이 우세해 보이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엘체의 이런 공격력으로 어, 카디스의 수비를 뚫어내기에는 저는 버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네그레도나 로자노 이런 전방에서의 선수가 두 명의 중요한 자원이 어, 부상으로 이탈이 있기 때문에 카디스 역시 득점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경기는 지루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기에서 어, 엘체의 단두, 아, 엘체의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뭐 카디스가 정상적인 경기였다면 어, 그래도 오, 언더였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그 그런 상황에서도 언더인데 지금 뭐 네그레도나 로자노까지 없기 때문에 더 언더에 가까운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을 봤을 때는 어 제가 이 이변 쪽을 생각을 하고 있죠. 무승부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엘체의 핸디캡 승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다음 경기 삼 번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는 사실 쉽죠. 삼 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맨시티의 경기인데요. 네, 이 경기는 뭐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배당적으로도 승으로 나오고 있고, 이 경기는 번리 상대로 맨시티가 상대 전적에서 너무나도 우세한, 어, 이 보시면 뭐 다 오 승으로 나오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승을 해 나가고 있고, 개인적인 생각에서도 이 경기는 번리 상대로 맨시티가, 어, 뭐 지금 맨시티가 사실 뭐 결정력에서는 어, 지난 토트넘전에서도 스무 개 이상의, 어, 슈팅을 때리고 득점을 하지 못했고, 지난 챔스에서도 스무 개 이상의 슈팅을 때리고 한 골밖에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이런 득점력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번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수비가, 어, 단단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데브라이너 선수가 나온다면 이 경기는 맨시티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시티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 삼 점 오 점이 기준인데 삼 점 오 점이 기준이라면 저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맨시티가 물론 득점을 하겠지만 저는 사 점까지 이 경기에서 득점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어, 번리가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수비적으로 잠갔을 때, 어, 맨시티의 최근의 결정력이라면 사 점까지 만들어내기에는 저는 버겁다라고 생각을 해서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이, 어, 지금 기준점이 마이너스 이 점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이 기준점이라면 저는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삼 점 차로 맨시티가 승리할 것 같진 않고 일 점 차로 맨시티가 승리할 것 같진 않습니다. 어, 좀 이 경기는 핸디캡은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신다면 저는 그래도 핸디캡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사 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발렌시아 대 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고요. 네, 뭐 상태 전적도 보신다면 삼 무 이 패로 어, 발렌시아가 좀 아틀레티코 상대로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예상에서의 확률도 일단 발렌시아가 일단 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 개인적으로도 발렌시아가 승리할 확률은 저는 조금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틀레티코는 주중에 챔스, 어, 챔피언스 리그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발렌시아는 지금 디아카비 선수도 그렇지만 가야 선수가 없는 부분은 부상으로 이탈이 있기 때문에 저는 타격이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틀레티코도 뭐 토레이라 선수나 전방에서의 수아레즈 선수가 일, 어, 부상이지만 어, 지금 상황에서 이 두 선수가 없더라도 좀, 어, 펠릭스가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어, 저는 이런 발렌시아가 가야 선수와 디아카비가 없는 수비진이라면 저는 아틀레티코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발렌시아가 홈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어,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있긴 하지만 저는 어, 발렌시아의 패 쪽으로 아틀레티코의 승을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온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오버를 봤을 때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저는 일단 이 경기에서 정배가 언더 쪽인데 저는, 어, 이 경기에서 조금 역배로, 어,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왜냐면 발렌시아가 정상적인 수비였다면, 어, 저는 좀 언더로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발렌시아가 이렇게 수비적으로, 어, 이런 부상자가 있는 상황에서 아틀레티코도 득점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어, 발렌시아도 어느 정도 좀 득점을 만들어낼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틀레티코가 어쨌든 측면 공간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팀이고, 어, 발렌시아는 크로스 공격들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부분 봤을 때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오는, 어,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도 일단은 뭐 핸디캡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아틀레티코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지만 어, 지금 현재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아틀레티코가 뭐 손쉽게 이길 만한 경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한, 어, 아틀레티코가 일 대 일 상황에서 한 골을 넣고 나서 어, 그 뒤로 이제 잠갔을 때 발렌시아가 그것을 뚫지 못하고 어, 끝나면서 이 대 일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부터는 어, 지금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오 번 경기부터는 어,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어, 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육 위 에버튼 대 십사 위 리즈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해외 배당에서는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이 경기 좀 많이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승무패 쪽에서. 왜냐면 지금 에버튼이 콜먼도 콜먼이지만 디뉴 선수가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 아, 디뉴가 저는 에버튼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서 조금 걸립니다. 어, 하지만 지금 홈에서의 에버튼이고 리즈가 원정에서의 무승부가 없는 모습을 봤을 때 이 경기는 승패로 좀 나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승패로 나눠진다면 저는 어, 그래도 만약에 가신다면 에버튼의 승이 어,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히샬리송도 복귀를 했고 어, 이런 콜먼과 디뉴를 제외했을 때 완전체의 에버튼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리즈의 이런 결정력이라면 저는 에버튼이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버튼도 수비적으로 리즈의 이런 압박에 고전을 할 테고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이 있습니다. 리즈는 공격적인 팀이기 때문에 어, 수비적으로 많이 불안한 팀이죠. 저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에버튼이 좀 쉽게 이길 만한 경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좀 어렵게 이길 경기처럼 느껴져서 저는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우에스카 대 세비야의 경기고요. 어, 배당적인 확률은 승패로 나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이 경기는 세비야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이긴 한데 일단은 어쨌든 챔스에서 거의 주전급의 선수들로 나왔었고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이런 경기력에서 배당적으로 승패 쪽으로 나눠지고 경기력적으로도 승패의 경기처럼 느껴지는데 어, 저는 조금 이 경기에서는 조금 도전적으로 우에스카의 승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보는 이유는 세비야가 공격을 했을 때 우에스카가 그것을 잘 막아내고 역습으로 나아간다면 라파밀러 선수의 결정력은 조금 아쉽지만 이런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세비야가 어, 좀 이 경기에서 좀 이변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와서 저는 우에스카의 승을 어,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변이라면 무승부보다는 어, 우에스카의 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우에스카가 일 대 영 정도로 조금, 어, 한 골을 이변으로 만들어내고, 어, 추가적인 득점을 하기에는 좀 우에스카의 결정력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골 정도로, 어, 좀 이변으로 간신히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세비야가 어쨌든 이렇게 공격이 풀리지 않았을 때도, 어, 주구장창 크로스만 올리는 팀이기 때문에 우에스카가 그런 부분만 잘 막아낸다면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에스카의 승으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우에스카의 핸디캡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입니다. 웨스트브로미치 대 셰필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서 무패, 해외 배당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지만 승과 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조금 승패 쪽으로 바라보는 게, 어쨌든 두 팀 다 지금 꼴찌에 가까운 강등권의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이 승점 일 점을 나눠갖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바-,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두 팀 다 이기려고 축구를 할 겁니다. 그런, 어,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웨스트브로미치가, 어, 수비적으로 빌드업 과정에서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들은 셰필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고, 크로스 상황에서 수비적으로 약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셰필드가, 어, 패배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어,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로스가 굉장히 또 좋은 셰필드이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어, 웨스트브로미치 상대로 셰필드가 리그 첫 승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브로미치의 패를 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좀 언더에 가까울 경기죠. 두 팀 다 뭐 수비적으로 좋진 않지만 결정력도 두 팀 다 어, 정말 뭐 라카제트가 뛰는, 뛰고 있는 것처럼, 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을 해본다면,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언더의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 제가, 어, 정배를 웨스트브로미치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에서는, 어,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웨스트브로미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입니다. 레알 대 알라베스의 경기고요. 이 경기 알라베스가 지금 연속 무승부, 삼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 연무는 확률적으로 힘들다라는 생각이 있고, 레알이 뭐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특히나 핵심 선수인 뭐 발베르데 선수도 있겠지만 뭐 라모스나 벤제마 선수의 이런 부상은 굉장히 타격이 클 것으로 생각이 들지만, 이런 알라베스의 역습에서의 좋은 모습들이 파괴력이 지난 시즌만큼의 좀 뛰어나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적으로도 공간을 좀, 어, 라인이 그렇게 낮진 않은 팀이기 때문에 공간을 내주는 팀이고, 레알은 그런 공간들을 충분히 아자르 선수든 뭐 비니시우스 선수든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승을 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알라베스가 어, 수비적으로 어, 공간을 어느 정도 내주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처럼 느껴져서 전 레알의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마이너스 일 점이 기준점이 도 있고 마이너스 이 점도 기준점이 있는데 어, 저는 마이너스 일 점으로 가겠습니다. 어, 마이, 어, 레알의 이 점 차 이상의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레알의 핸디캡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여덟 경기 공유를 드렸고요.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브라이튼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 번 경기 엘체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어, 삼 번 경기 맨시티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바, 어, 사 번 경기 발렌시아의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오 번 경기 에버튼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육 번 경기 우에스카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칠 번은 웨스트브롬의 핸디캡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팔 번은 레알의 어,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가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이 적중이 될 때도 있지만 어, 이 세 경, 어, 세 개의 예측 중에서 어, 다른 경기들이 예측이 될 때도, 어, 적중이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어, 좋아 보이는 것들만 골라 가셔서 조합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총 여덟 경기를 공유를 드렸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 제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어, 경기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요. 일 번 경기는 브라이튼의 오버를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 경기는 웨스트브로미치의 핸디캡 패 쪽, 어, 셰필드 사이드 쪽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이제 웨스트브로미치가 어, 새벽 다섯 시 경기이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튼 경기만 오버 쪽으로 베팅을 했고요. 어, 좌측에 배트맨에서는 오버가 일 점 오칠 배당이지만 우측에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일 점 오팔 배당으로 배당이 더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일요일 프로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